안녕! 짠! 여기가 바로 브라질! 여기는 리우입니다, 리우. 이렇게 아름다운 sunset을 보게 해주는 조아에게 정말 무한한 감사. Mucho gracias. 여기 Hello. 자, 오늘 드디어 이제 저희 마지막 나라인 브라질로 떠나는 날입니다. 아, 계단이 너무 많아서 내려오는데 진짜 힘들었어요. 후, 더워. 하여튼 이제 공항 간 다음에 비행기 타고 브라질로 넘어갈 건데 브라질에서는 리우만, 리우만 있기로 했어요. 이제 저희 마지막 이박 삼 일 <laughs> 리우 여행 함께 가보시죠. 짠! 어, 이제 거의 여행이 막바지에 다다랐는데 뭐 아직도 실감이 나지도 않기도 하면서 마음이 막 싱숭생숭하네요. <laughs> 아르헨티나는 진짜 너무 제 생각보다도 정말 아름답고 굉장했어요. 자연의 위대함도 많이 느꼈고 그리고 이 도시의 도시도시한 느낌도 많이 느낄 수 있었고 각 도시마다 되게 특색이 있던 나라인 것 같아요. 정말 재밌게 잘 여행하다가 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저의 마지막 여행 목적지인 리우로 가봅시다. 짠! 무사히 체크인까지 완료했어요. 이제 진짜 마지막 여행지인 브라질로 가봅니다. 지금 아르헨 떠난다고 비가 막 오고 있어요. 나도 슬프다 이것들아. 마치 내가 떠나서 엉엉 우는 것 같은 느낌? 진짜 아르헨은 나중에 꼭 한번 다시 오고 싶은 그런 나라예요. 너무 예쁘고 너무 좋아. 다음에 또 만나는 그 순간을 위해.
자, 드디어 마지막 여행지인 브라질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감기 때문에 계속 비행기 탈 때마다 걱정 많이 했었는데 오늘 earplug 꽂으니까 지금 귀가 다 뚫렸거든요. 오. <coughs> 저처럼 감기 걸린 채로 비행기 탔는데 항공성 중이염 걸리신 분들은 earplug 한번 껴보세요. 아, 좀 살 것 같습니다, 이제. 어쨌든 이제 저는 오늘은 숙소 체크인을 좀 하고 그리고 숙소에서 조금 쉬다가 그리고 제가 숙소가 어차피 해변 근처여서 거기 좀 이제 해변 근처를 둘러볼 생각이에요. 마지막 나라니까 여유롭게 안전하게 여행하고 마무리 짓도록 해야죠. 짠! 자, 저는 이제 재정비를 하고 나왔어요. 제가 묵은 숙소가 이제 해변이랑 가까워서 해변가 조금 걷다가 밥을 먹으러 갈 생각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여기서 어떤 대구 가톨릭대를 오 년 동안 다니면서 한, 그러니까 한국에서 오 년 정도 살았던 리우 사는 브라질 소년을 어떻게 하다 알게 돼서 그 친구랑 같이 이제 오늘은 저녁을 같이 먹을 생각입니다. 아, 그리고 저 나올 때도 이제 저희 호텔 직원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정말 핸드폰 조심하라고. 마지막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제가 한번 잘 잡아보겠습니다. 파이팅! 짠! 저쪽이 이제 바닷가입니다. 어, 뭔가 살짝 부산 느낌? 야. 오, 느낌 좋은데? 좀 천천히 보고 가고 싶은데 제가 밥을 먹으러 빨리 가야 돼가지고 자세한 그거는 내일쯤 이렇게 한번 싹 둘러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어! 브라질티다. 얼마지? How much?
Seventy reais. Seventy.
헤알?
Yes.
얼마야? Seven.
Não, setenta. Zero.
인가? Cash? 아우! Too expensive! 비싼데? 만 팔천 원이에요. 오케이, tomorrow I will back. Ciao. 칠십 헤알. 칠십 헤알 정도 한다고 했으니까 한 육십 헤알 정도까지는 깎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뒤에 저분이 얘기하신 거 들어보니까. 그래서 오늘 환전도 좀 해야 됩니다. 환전을 해야지 이런 걸 사지. 오. 이런 거 사서 내일 입고 다녀야겠다.
브라질에서 오빤 강남 스타일이 나오나비. 대박인데? 너무 이뻐가지고 이거 지금. 오케이. 들어주세요. 어떻게 하지 이거?
Esto, mira, este es así, mira.
아, 이거는? 얘는? 뭐, 아.
Ay, este viene.
아, 근데 머리가 너무 쪼일 것 같은데 저거 하면은? 아, 해, 해, 한번 해주세요.
Espérame.
미미미. 카드가 된대 또 여기가. 아? 어, 어, 쪼이지가 않는다.
Oh, linda.
린다? 미라!
Ven, este es así.
아. 근데, 아,
Bonita.
잠깐만, 이렇게 할까?
Más o menos así es ahí.
좀 내려야 된다고? 오케이? 나쁘지 않은데? 아, 앞머리, 옆머리 이렇게 하라고?
Ahí así.
아, 잠시만요.
Así como es.
아, 옆머리를 이렇게. 이렇게? 나쁘지 않은데? 오케이. 예. Yeah. 카드.
Pero,
카드, 카드. 아, 이거 뭔가 사진으로 봤을 때 좀 이상한 것 같아가지고 다시 다른 거. 이게 낫겠는데? 해주세요.
ay,
아, 나 이거 할래. 이거, 이게 더 예쁘다. 저 이거예요. 해주세요, 이거. 뒤에. 뒤에, 뒤에. 이거, 이거. 쪼여줘, 쪼여줘. 이게 더, 이게 더 예쁜 것 같아. 해바라기. Linda bonita?
bonita, sí.
Bonita?
Es, es, es español.
오케이. 이걸로 해바라기로 다시 바꿨습니다. No? 아, 이거 딱 사고 가고 싶은데 너무 예뻐서. 카드 결제가 지금 안 되고 있어요. 인터넷이 너무 느려서. 어, 된 거 아니야?
Okay, one moment. One moment.
띠?
Okay.
아, no! 십육 아닌데!
Aqui. No aqui, no.
아, 십오였는데. 어, 십오.
¿Qué pasa también, Freddy?
어. 아, no, no, 십오, 십오. No, 십오. 십오.
No, no. You pay one real for.
아!
Uh, yes.
Te digo, son tacaños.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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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h?
십오. 아, 아, 십오.
<laughs>
원래 십오였단 말이에요.
Es por un real lloran.
<laughs> 아, insert? 오케이.
That's it. This is credit. <laughs>
아, 여기서는 크레딧이야? 아, 오케이. Say hey, hi, hi, hi.
Thank you very much.
아, thank you, thank you, bye. 짠! 겨우겨우 이제 옆 가게에서 다시 긁어가지고 이제 샀어요. 옆 가게에서 그 카드 결제하면은 일을 더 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아, 깎아달라. <laughs> 나는 십오로 보고 준 거다 지금. 제가 원래 십오면은 안 사고 한 십오로 깎은 다음에 한 십삼 정도에 살려고 했는데 카드 결제고 하니까 죄송해가지고 그냥 십오에 안 깎고 한 거였거든요. 하지만 일을 더 내는 건 못 참지. 어쨌든 이렇게 샀습니다. 마음에 들어. 저는 이제 빨리 밥을 먹으러 가야 돼요. 와, 진짜 미쳤다. 와. 아, 너무 아름다워. 대박. 조아오! 조아오! Hi! Hi! 조아오! 아, 그는 어디 있을까? 와, 아, you 조아오! Nice to meet you! Sorry, sorry, sorry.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 처음 뵙겠습니다.
아, 처음 뵙겠어요.
음, <laughs> 안녕.
다시 한번. 안녕. 반가워요, 조아오 씨.
반가워요. 네.
안녕, 안녕. 아니, 이거 걸었는데 너무 예쁜 거야, 진짜.
<laughs> 나 진짜.
어, 너무 예뻐. 어떡해. 너무 아름답다.
음,
얼, 얼로 가? 우리 사진 한번 찍을까?
응.
응. 야, 내가 누나다. 나 누나야.
나 술 사줘.
누나 술 사줘. 이 새끼 봐라. <laughs> 오! 뭐야, 이거. <laughs> 계단인 줄 알았는데. 와, 예쁘다. 와. 그래, 나 머리 어때, 이거?
괜찮아?
괜찮아? 예뻐? 잠깐만. 더 해봐. 아, 저 얼굴 다 빻았네, 지금 땀에 절어가지고. <laughs> 잠깐만. 아, 걸었는데 너무 더웠어. 안녕! 짠! 여기가 바로 브라질! 여기는 리우입니다, 리우. 이렇게 아름다운 sunset을 보게 해주는 조아에게 정말 무한한 감사를. Mucho gracias. 여기도 mucho gracias 맞나요?
응. 아니, 여기 스페인 없어.
아, 그럼 뭐라고 해야 돼?
포르투갈어, obrigada.
Obrigada. 아, 그래서 아까 체크인할 때 아저씨가 그랬구나.
음,
Obrigada. Obrigada. Thank you. 저 지금 걸어오느라 머리가 다 젖어서 사진은 또 찍어야 되지 않겠어요? 괜찮아?
응.
예뻐?
너무
Bonita? Bonita?
네, 너무 예뻐.
네, bonita. 영광인 줄 알아. 나랑 같이 함께 할 오늘을.
응.
나도 영광이야. 자, 한국이 좋나요? 브라질 좋나요?
브라질 더 좋아.
<laughs> 방금 그렇게 말 안 했잖아요. 다시. 한국 좋나요? 브라질 좋나요?
아, 반반.
어, 왜죠? 왜?
아, 잘 모르겠어. 그냥 느낌?
느낌?
그, 둘 다 좋아.
아, 둘 다 좋아? 맞아. 하나를 고를 수 없을 만큼 진짜 브라질도 한국도 너무 좋대요. 이제 밥을 먹으러 가볼까요?
음,
또 우리 조아오가 맛있는 밥집을 찾아놨더라고요. 완전 제 스타일.
obrigado.
아, 너 잘한다.
아, 당연하지.
포르투갈어. <laughs> 너 되게 잘한다.
모국어야. 음,
멋있다.
Bom jantar.
Muito obrigado.
Gosta?
아, 근데 여기 냄새가 진짜 좋다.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아! 맛있겠다. Thank you. 아, 왜? 왜, 나 다 줘. 두 개, 두 개 같이 먹자. 이거는 우리나라로 치면 쌈장 이런 건가, 이거?
삼사?
예, 예. 고추장, 쌈장.
응. 아, 고추장? 오케이, 오케이.
음, 그런 거잖아, 이거.
Pimenta só,
Pimenta.
소금? 소금 달란 거야?
고추.
후추? 소금?
아니, 고추.
고추. 어우, 이런 게 있어? 아, 음. 아, 아. Obrigada.
Nada.
Obrigada. 어우. 잘 먹겠습니다. 짠! 야, 짠은 해야지. 이 새끼. 배고파. 얼마나 고팠으면 진짜. 와우. 어디 한번. 이 고기는 뭐야? 그냥 소고기?
응.
음! 음! 왔다, 이 집 맛있네. 간이 다 돼 있다. 음. 맛있어. 왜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오는지 알 것 같아. 살짝 비슷한 맛이 있네. 얘랑 되게 잘 어울린다.
음.
얘랑. 얘 뭐라 불러, 얘?
Vinagrete.
비나그레체? 아, 맛있다, 이거.
에이. Gracias. Obrigada. 짠. 여기는 조아오가 데리고 와준 야경 명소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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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근데 조아오는 실물이 훨씬 더 귀여운데 이게 영상이나 사진으로는 좀 아쉽네요. <laughs> 좀 아쉽다. 잘 나왔어?
Patrícia, Rogério, meu compadre.
오.
Tu lembra desse lugar aqui?
살짝 부산이랑 비슷한 느낌. 근데 부산보다 훨씬 큰 그런 느낌입니다.
Meu point.
되게 반가워요, 뭔가. 오, 여기 진짜 너무 좋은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갈 수 있는 거야? 저게 예수상이야?
근데 여기 아니 아니 아니.
아,
여기 군대.
여기 금대?
군대. Army, army.
Army, 아, army 군대. 여기가 군대. 아, 여기 진짜 좋다. 대박. 분위기 미쳤는데? 좋아요, 최고! <laughs> 역시 여기 몇 년 사셨습니까? 여기 한 이십 년 살았어요?
당신 십 년?
십 년?
십 년?
십 년?
이십 년?
십 년, 이십 년?
이십 년?
역시 현지인 짬바는 이길 수가 없다. 너무 좋다. 와. Salud! 사, 사, 사우, 사우?
Saúde.
어? 맛있다. 달아. 꿀 들어가는데 꿀. 오, 맛있는데? Wow. 자리 옮겨주신대. Nice. 짠. 이 자리가 바로 명당이죠. 이렇게 바다를 쫙 바라보면서 먹을 수가 있어요. Obrigada, 오, obrigada, 조, obrigado, obrigado 좋아요.
Obrigado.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 obri, obrigado 좋아요. Obrigado! 여기가 왜 이렇게 신나나 했더니 여기 디제이가 있었어요, 여러분.
먹는 것도 잘 찾고 음식 분위기 perfect.
나 한국 여자 잘 알아.
아, gracias. Salud.
사우디.
Saúde.
사우디.
Saúde. 오케이, 사, saúde.
사우디.
Saúde. 맛있어. 진짜 맛있다. 지금 아픈 게 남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완전 대박인, 대박인, 대박인 사실을 알아냈어요. 아니, 조아오가 분명히 구십오 년생이라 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구십이 년생이에요. 이 말은 무엇이냐? 저보다 오빠라는 거죠? 근데 알고서 장난을 친 거래요, 저한테. Liar! You are liar! Hey, you liar! Peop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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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know? People, people, people. 와, 조아오 오빠였어. 예! 와우. 브라질 초코 브라우니입니다. 와우.